안녕하세요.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이 광활한 철도망에는요, 사실 보이지 않는 신경망 같은 게 깔려 있습니다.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아주 작은 위험 신호까지도 실시간으로 감지해내는 기술, 바로 LoRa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외딴 선로, 전력 공급은 당연히 안 되는 깊은 터널과 높은 다리. 이런 곳들을 어떻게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을까요? 이 거대한 침묵 속에서 위험의 속삭임을 어떻게 들어야 할까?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. 자, 그럼 먼저 철도 안전을 위협하는 그 보이지 않는 위험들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넓은 선로 곳곳에 과연 어떤 문제들이 숨어 있을까요? 구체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죠. 선로 온도가 너무 오르진 않았는지, 터널 환기는 잘 되는지, 펌프는 제대로 도는지 항상 확인해야 할 것들 투성이입니다. 근데 이런 곳들은 전력 케이블을 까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나 깐다고 해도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죠. 그렇다고 사람이 이걸 매일 일일이 점검한다? 이건 뭐 한계가 너무 명확하잖아요. 좋습니다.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을 과연 기술은 어떻게 해결할까요? 여기 아주 똑똑하고 또 우아한 해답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LoRa 기술입니다. 이름 그대로 Long Range, 장거리 통신 기술인데요. 핵심은 딱 이거예요. 아주 적은 데이터를 아주 적은 힘으로 아주 멀리까지 보낸다는 거. 이게 전부입니다.
이 문장 하나가 사실 모든 걸 설명해 주죠. 일 퍼센트의 전력으로 열 배 더 멀리 보낸다. 상상이 되시나요? 바로 이 두 가지, 말도 안 되는 전력 효율과 엄청난 통신거리. 이게 바로 LoRa를 철도 분야의 game changer로 만든 겁니다.
이 표를 한번 보세요. LoRa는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르지 않아요. 굉장히 느리죠? 그런데 이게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강점입니다. 왜냐? 속도를 포기하는 대신 엄청난 통신거리와 말도 안 되는 저전력을 얻었거든요. 이 독특한 조합 덕분에 수많은 센서를 연결하는 데는 그냥 완벽한 기술이 된 거죠. 비유하자면 단거리 스프린터가 아니라 지치지 않는 마라톤 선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그럼 이 기술이 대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? 저 멀리 선로 위 센서가 보낸 작은 신호가 우리 눈앞에 정보로 나타나기까지 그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시죠.
이 데이터의 여정은 아주 간단하고 논리적입니다. 먼저 선로 위의 센서에서 시작된 작은 신호가 근처 게이트웨이로 모이고요. 이 신호는 네트워크 서버에서 깔끔하게 정리된 다음에 최종적으로 유지보수팀의 화면에 삐빅 하고 경고등을 띄우게 되는 거죠. 이 모든 게 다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. 아니, 근데 잡음도 많고 방해 전파도 많은 산업 현장에서 LoRa의 작은 신호가 어떻게 살아남을까요? 그 비밀은 바로 chirp 확산 스펙트럼이라는 아주 똑똑한 기술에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신호를 아주 넓게 쫙 펼쳐서 보내는 거예요. 시끄러운 방에서 조용히 속삭이는 대신 방 전체에 울려 퍼지도록 노래를 부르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? 그러니까 주변 소음에 잘 묻히지가 않는 거죠.
그리고 여기에 정말 중요한 조절 장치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확산지수, 에스에프라고 불리는 건데요. 이걸 일종의 다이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다이얼을 돌려서 속도를 우선할지 거리를 우선할지 정할 수 있는 거죠. 예를 들어 아주 깊은 터널 속 센서처럼 신호를 멀리 보내야 할 땐 다이얼을 거리 쪽으로 돌리는 겁니다. 그럼 데이터는 좀 느리게 가지만 아주 멀리까지 확실하게 도달하는 거죠. 정말 유연하죠? 자, 이론은 이쯤 하고요. 이제 LoRa가 실제로 철도 현장을 어떻게 더 안전하게 만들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서 진짜 영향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선로가 휘진 않았는지, 터널 공기는 괜찮은지, 배수 펌프는 잘 도는지, 심지어 지진 감지까지. LoRa 센서들이 철도 곳곳에 눈과 귀가 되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스스로의 건강 상태를 보고하는 겁니다. 마치 철도 전체가 살아있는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말이죠. 그리고 이 문구가 모든 걸 압축해서 보여줍니다. 배터리 한 개로 오 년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한번 설치하면 거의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유지보수가 거의 필요 없는 이 놀라운 효율성. 이게 바로 LoRa 기술이 가진 핵심적인 장점입니다. 결국 이런 장점들이 모여서 뭘 의미할까요? 바로 철도 시스템이 훨씬 더 안전해지고 세이프티, 더 믿을 수 있게 되며 reliability, 필요할 때 언제든 쓸 수 있고 availability, 또 관리하기 쉬워진다, maintainability라는 뜻입니다. 이 네 가지가 좋아지니까 장기적으로 철도를 운영하는 데 드는 총 비용, 즉 life cycle cost가 크게 줄어드는 효과를 가져오는 거죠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LoRa 기술이 앞으로 그려나갈 철도의 미래, 그 더 큰 그림을 함께 살펴보시죠.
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LoRa가 모든 통신 기술을 대체하겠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LoRa는 딱 자기가 잘하는 일, 즉 다른 기술들이 효율적으로 해내지 못하는 일을 처리하는 전문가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미래의 철도 통신망은 바로 이런 하이브리드 형태가 될 겁니다. LoRa는 마라톤 선수처럼 넓은 지역의 센서 데이터를 꾸준히 모으고요. LTE-R 같은 철도 전용 고속통신망은 단거리 선수처럼 열차 제어나 영상 전송 같은 대용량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처리하는 거죠. 각자 잘하는 역할을 맡아서 훨씬 더 똑똑하고 안정적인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.
이 마지막 문장이 LoRa가 가져온 혁신적인 변화를 가장 잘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철도는 사람의 눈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보고 듣고 느끼는 그런 첨단 감각 시스템을 갖게 된 셈이죠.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네요. 철도 말고 이렇게 작지만 강력한 목소리가 필요한 우리의 또 다른 중요 시스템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